실패하기 47일차 오늘은 택시기사님께 정치성향 물어보기입니다. 기사님, 실례지만 혹시 정치 성향이?
네. 저는 보수의 보수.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얘기를 해요. 보수 성향이지만은 아이, 그 극단적이 아니죠, 그거.
극단적인 쪽은 아니시라는. 예.
아, 내가 딸들이 다 대학 나오고 금융권에 다니는데 내가 애비가 돼가지고 잘못 얘기하면 잘못됐죠.
예. 아.
아, 지금 이재명이 그게 하는 게 그게 다 변호사들 5명이 다 공천을 받고 말이 돼요 이게? 범죄단체야 조국단체는. 맞잖아요. 뉴스에 그거 지침 나왔잖아요. 커뮤니케이션 그 의사들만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거. 나올 때 처방전을 엉터리로 해갖고 나오라고.
예.
그런 나쁜 놈이 어디 있어요? 그런 새끼들이. 환자들 죽어도 괜찮다는 거 아니에요? 아, 이 새끼들 나쁜 놈들이에요. 환자들 타면은 다 욕해요. 내가 아파 죽어도 이 새끼들 윤석열이가 이걸 뿌리를 뽑아야 돼. 내가 윤석열이 아따 내가 좋아하는 놈은 아닌데 내가 전라도인데 뭐 이러면서 욕 엄청 해요. 이 새끼들은 무슨 우리나라의 최고의 포식자 아닙니까? 상어가 꽁치 다른 거 조금 준다고 배짱 부리고 있는 거요. 지금도 넘치잖아요. 환자가 다 죽어가는데 내가 요로결석 걸려서 이대목동병원 갔는데요.
예.
50분 동안 줄 서 있었어요. 아니 병원 가서 기본이 50분 1시간씩 줄 서 있다가 예약 안 하면 1시간 2시간씩 있다가 진료받는 의사가 부족한 거 맞지요? 안 그래요?
맞습니다.
아, 이 새끼들 막 뚜껑 열려가지고 더 늘려야 돼. 이 개혁 완수를 안 하면 문재인 때도 450명 하다가 포기했잖아요. 얘네들 강력 처벌해서 구속을 원칙으로 하고 면허 다 취소시키겠다. 영구히 제명시키겠다. 그러면 슬슬 대가리 쳐들고 들어올 거래요? 의사 안 하면 뭐 택시 할 거예요?
택시가 얼마 정도 수익이 나나요?
한 달에 최저임금도 못 받아요. 그래서 특수 고용직으로 정해졌어요.
아, 보통 이렇게 10,000원치 이동하면 수수료 같은 게 떼이나 봐요.
이거는 수수료가 없는 건데 10시간 정도 일해서 16만 원을 입금시키면 월급이 130 나와요.
네. 네.
그 이상 버는 거는 내 거예요. 근데 못 벌으면 내가 물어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26일은 무조건 해야 돼요. 내가 몸이 삐끗해서 3일 쉬었다.
예.
그 48만 원을 월급에서 떼요.
아이고.
이런 사람도 일을 하는데 그 잔기술 갖고 그 잔기술이죠. 나도 지금서부터 의사가 된다고 교육 받으면요 뭐 할 수 있어요. 딱 저것만 배우면 의대는 6년이잖아요.
예.
그냥 3년만 이렇게 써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보세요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성공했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뵙겠습니다.